할 수 없지.
저 밑에도 사이트가 있습니다. 카라반도. 그리고 저기 위에도 이렇게 두 단으로 사이트들이 있고 이렇게 위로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가 예전에 겨울에 왔을 때 저 위에 있었는데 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으로 가야지 화장실이랑 개수대랑 샤워장이 있어서 좀 불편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가까운 곳으로 픽. 여기는 아마 관리하시는 분들이 사시는 집 같고요. 여기는 아이들을 위한 방방. 규칙도 이렇게 써있어요. 오늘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작은 도서관. 여기서 보니까 애들이 많이 놀고 있었어요. 엄마들은 여기 앉아서 애들 노는 거 지켜보고. 그리고 여기가 개수대. 불을 켜면 이렇게 시설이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화장실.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 유아용도 있네요. 응? 아, 응, 없는데. 그리고 화장실 안에 샤워실이 이렇게. 나오면 남자 화장실이 아마 똑같이 생겼을 것 같고요. 여기는 매점과 관리 사무실이 있는데 지금 문을 닫았네. 여기는 수영장. 수영장. 그리고 올라가면 아, 여기도 사이트? 여기는 주차장? 주차장이네. 여기 이렇게 주차장이 있고 여기가 좀 유명한 인기가 많은 어 저기 한 팀 있다. 트리 사이트인데요. 계단 올라가 보면 이렇게 나무들 사이에 있네요. 어, 그래? 사람 없나? 오, 좋다.
여기는 view가 좋고 나무 사이에 있어서 진짜 캠핑을 하는 느낌이긴 한데 여기 <laughs> 짐을 들고 올라오는 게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짐을 들고 올라오는 것도 일이고 화장실과도 거리가 좀 이 계단을 다 올라와야 해서 뭔가 view나 뭐 그런 나무로 된 감성은 있지만 저는 굳이 않을 것 같아요. 어때요?
아무튼 여기는 그늘은 있는데 벌레가 많아서 저도 싫어요. 오히려 겨울이 좋을 것 같은데
이걸 들고 올라오는 게
그게 어렵다. 아예 난로 안 쓰는 초가을? 이때쯤 그러니까 텐트를 경량화한 텐트라서 난로 필요 없을 정도로 가는 해서 무게를 줄여서 올라온다면 모를까?
아, 난로가 무거우니까. 아, 아, 우리 그 클라우드 피크 투.
그러니까 백패킹용으로 하는 거 아니면 모를까?
어, 계단이 많네.
벌써 모기가 어마어마하네.
여기가 모기가 산모기여가지고 조심해야 하고요. 쓰레기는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있고.
근데 시원하긴 하네. 저기라.
근데 뭐 벌레가 많잖아. 지금 여기를 여기다 주차를 하고 이만큼을 저 위면 더 올라가가지고 주차를 해야 되는 거예요.
프라이드 한 곳은 여기 있겠다. 두 팀 들어갈 수 있겠네.
여기? 차도 일로 올라와?
이렇게 차 놓고
아, 저 위도 가는 건가? 저기 아니겠지?
위도 사이트네.
헐.
여기 차가 여기 차가 없어.
나 내려간다. 있어?
여기 완전 프라이빗 한 거야. 차는 저기다 대고.
아, 그러네.
근데 시설이 너무 멀어.
경사가 저쪽에도 사이트가 굉장히 많은데 진짜 커가지고 다 보고 왔고, 여기는 여기도 다 사이트. 저 위에가 지금 아까 그 건물이고요. 요 밑에를 이어지는 계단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돌아서 내려와야 되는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사이트들이 있어요. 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 텐트는 아마 장박용인 것 같아요. 여름에도 장박이 있네. 여기 그리고 카라반. 그것도 하시려나? 오빠 여기 카라반도 해?
여기 밖에 아니고 개인용.
아, 개인용 주차?
그래서 여기다 대는 거죠.
아,
이거 쓰겠다, 이거. 왜냐면 종류가 달라요.
아 그러네.
여기서 하는 건 똑같은 거였지.
그럼 애매하게 세 개만 있는 것도 이상하다. 겨울에도 있지 않았어?
저는 더 많았는데 내 기억에.
어, 여기가 카라반도 주차 있고, 아, 저기 계단이 있네. 그 여기 계단 있고, 여기도 다 사이트. 그동안 가봤던 캠핑장 중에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 그치?
여기랑 지리산 배경 거기랑.
아, 아, 근데 거기는 뭔가 사각형으로 큰데 사이트 수는 여기가 더 많지 않을까?
손이 여기 나쁘지 않아. 저기 구십오 개라고 했던 거.
여기는 그리고 막 곳곳에 다 또 사이트들이 숨어 있으니까. 여기 밑에도 사이트예요. 근데 여기 바로 차도가 있어가지고 조금 시끄럽지 않을까. 이쪽으로 올라가면 다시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저희 텐트가 여기 이렇게 손이 아주 난장판이네. 어디가? 남편은 화장실에 갔고 저는 다시 텐트로. 조금만 탱.
왜 먹어? 바나나 맛 초코파이. 오. 또 남편은 여기서 지금 수업을 듣고 있고 비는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고요. 저는 지금 커피를 내려가지고 그리고 가서 빵을 먹으려고 빵도 굽고 있어요. 제가 이번 캠핑 때 읽는 책은 이 책인데요. 부담 없이 읽기 좋아요. 지금 이만큼 읽었고 이만큼 남았고. 팀. 남편은 바지를 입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보이지만 바지를 입고 있고. 요즘은 수업을 대학이나 대학원이나 다 온라인으로 하니까 캠핑장에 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 장점인 것 같아요. 하지만 수업 때문에 저희가 오늘 철수를 밤에 하려고 돈도 더 냈는데 지금 이렇게 비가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철수하는 게 걱정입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 철수하다가 아주 폴짝 다 젖어버릴 것 같아요. 아, 커피가 아주 맛있네요. 제가 지금 먹는 이 커피는 저의 직장 동료 분이 제가 좋아하는, 아주 좋아하는 분께서 성이 도씨세요. 그분께서 사다 주셔서 제주도에서 하나 남은 드립백을 저는 그걸로 먹었고 남편은 나무 사이로 거 있어서 그걸로 먹는데 남편은 역시나 보리차 같고 저는 별로 맛이 없고 저희 직장 동료님께서 사주신 커피가 아주 꿀맛입니다. 감사합니다. 빵 다 됐네. 빵을 아! 흘릴 뻔했어. 가려줬어요. 빵 치아바타고요. 짠! 짜먹는 딸기잼이 있는데 이게 아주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를 빵을 이렇게 지금 되게 뜨거워. 연기가 어 연기가 보이네. 아, 이거 핸드폰이 아주 좋아졌어. 음, 빵에다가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잼을 이렇게 따 네모나게 깔 수 짜서 어? 갈래네. 근데 내가 먹고 남편은 좀 더 많이. 아, 너무 뜨거워. 연기 연기 연기. 음. 그리고 이 빗소리가 이 빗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왠지 묻힐 것 같은 슬픈 예감이. 남편은 이렇게 잼을 듬뿍 발라서 뜨거워. 한마디 하시죠. 아, 수업을 나름 옆에서 정말 열심히 듣고 있어요. 와, 이 상황에서도 집중을 해가지고 필기도 다 하고 있어요. 필기. 와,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좀 다른가 봐요. 나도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남편만큼 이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고 저는 약간 잔머리만 좋은 학생이어가지고 수업을 열심히 듣지 않으나 학점을 잘 받는 법을 아는 그런 잔머리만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고 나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아. 음. 이 영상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이번 영상은 워낙 길어가지고 왠지 안 쓸 것만 같네요. 감사합니다. 하반기에도 캠핑 열심히 다녀볼게요.
와.
아! 잠깐만. 어, 와. 와. 또 하면 그만. 그만. 내리면 되잖아.
응, 옆으로 가요.